리플, 과매도 상태에서 반등이 시작될까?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리플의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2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 약세 신호를 나타냅니다. 최근 거래량이 증가했을 때 주가는 일시적으로 반등을 시도했으나 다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732 KRW의 고점에서 거래량이 급증했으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리플의 RSI 값은 46으로 중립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과거에도 40 이하로 떨어진 이후 주가는 반등하는 경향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락을 멈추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RSI 값이 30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어 현재 상태는 과매도 상태가 아님을 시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리플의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26으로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이전에도 유사한 수준에서 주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므로 이번에도 반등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특히 과거 데이터를 보면 스토캐스틱이 20 이하로 내려갈 때 주가가 바닥을 다진 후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MACD와 신호선. 리플의 MACD는 마이너스 1.11로 신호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며 MACD 히스토그램도 마이너스를 보이면서 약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히스토그램의 마이너스 폭이 줄어들고 있어 조만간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리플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밴드 하단에 닿았을 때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713 KRW에서 반등하여 밴드 중간선으로 회복한 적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리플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61.8% 지점인 749.716 KRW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저항을 넘지 못했음을 의미하며 과거에도 이 수준에서 주가가 저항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만약 상승할 경우 50% 수준인 766 KRW가 다음 저항선이 될 것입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리플의 최고치는 835 KRW로 그 시점에서는 높은 거래량이 동반되었습니다. 또한 최저치는 697 KRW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7천만을 유지하며 주가 변동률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장기적으로 볼 때 리플은 3년 동안 835 KRW 수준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반대로 697 KRW에서 지지를 받았으며 장기적 거래량 패턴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범위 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으며 저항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총평. 리플의 차트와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 현재 주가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에 가까우며 반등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스토캐스틱과 볼린저 밴드가 바닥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RSI도 중립에서 상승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MACD와 이동평균선은 아직 약세를 유지하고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투자 시 리플의 단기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진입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